안녕하세요. 닥터 꼬집입니다. 오늘 꼬집어볼 케이스는 신경치료까지 하고 크라운을 했는데도 계속 씹을 때 뭔가 불편감이 있거나 아니면 가만히 있어도 뭔가 신경 쓰이는 통증이 지속이 된다고 하면, 어, 가장 최근에 뭐 했다고 하면은, 그런데 이제 과거에 오래전에 했다고 하면은 그 치아가 많이 아프진 않아도 한 번쯤 뜯어볼 필요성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씹을 때 통증이 있어요 라고 해서 저희 병원을 찾아오신 분이시고, 저희 병원은 이제 미세현미경을 이용해서 신경치료를 잘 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많이 찾아오고 계세요. 그 환자분들은 대부분 이제 신경치료까지 했으면 치아가 안 아파야 되는 거 아니냐, 왜 이렇게 아픈 거냐 라고 이제 이야기들을 하시는데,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이 치아가 뭔가 아파서 씹을 때 너무 심한 통증이 있어서 식사를 못 하겠어요. 그래서 너무 많이 아프니까 이제 오신 거죠. 근데 이제 그 전에, 너무 많이 아프기 전에 가만히 있을 때 뭔가 약간의 통증과 뻐근함도 있었고 뭔가 안 좋았던 기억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환자분 입장에서는 신경치료를 했는데 신경치료하면 치아가 안 아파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세요. 근데 신경치료를 정말 제대로 했다고 하면 그 치아는 이제 신경이 모두 제거가 된 거기 때문에 뭐 찬 거나 뜨거운 것도 못 느끼고 아니면은 뭔가 아무것도 못 느껴야 정상인 거죠. 근데 이제 아픔을 느끼는 부위는 여기에 이제 하얗게 이제 과거에 신경치료가 돼 있는 건데, 문제는 이제 치아가 뼛속에 박혀 있는 것 같지만 이 치아와 뼈 사이에는 인대 공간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사람마다 이제 개인차가 있지만 이게 굉장히 이제 좁은 공간이고, 여기 이제 인대가 잡고 있는 거고, 치주 인대라는 게 있고, 치주 인대에도 신경이 분포하는 거고, 이 뼈 안에도 신경이 분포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신경치료로 인해서 치아 안에 신경이 모두 제거가 되더라도 예를 들어서 세균들에 의해서 주변에 인대나 뼈가 손상이 된다 그러면 통증이 시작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뭐 통증이 있거나 했을 때 신경치료를 다시 하고 재신경치료를 하지만, 저희가 치료를 하는 거는 실은 원인 치료를 하는 거고, 원인 치료를 이제 치주인대나 뼈 같은 경우에는 염증이 있어서 이게 녹은 부위는 다시 우리 몸이 치유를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치아가 이제 치료받은 지가 좀 오래되기는 하셔서 한번 뜯어보기로 <laughs> 했어요. 엑스레이 상으로 보면 여기가 막 염증이 막 커다랗게 있거나 그렇진 않은데, 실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씨티가 많이 발달이 되어 있어서 씨티를 찍어 보면 명확하게 염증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애매모호한 것들은 씨티를 이용해서 진단을 할 필요성이 있고요. Anyway, 이 치아를 뜯어보기로 했어요.
겉으로 봤을 땐 너무 멀쩡해 보이죠. 근데 이거를 뜯어봤어요. 뜯어보니까 엄청나게 딱 봐도 오염이 돼 있죠. 오염이 돼 있다는 건 세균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. 세균이 많으면 그 세균에 의해서 신경관 내부는 다시 오염이 됐을 거고, 그 세균들이 치근단을 빠져나가서 뼈를 녹이는 게 바로 이제 우리가 말하는 염증이라는 거예요. 염증. 그래서 이렇게 오염이 돼 있는데 바로 이제 통증의 원인이 바로 아시겠죠. 바로 세균에 오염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신경치료 마무리할 때 이제 요새는 제가 하도 이걸 강조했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위쪽을 잘 메꾸는 것도 중요하다. 이렇게 임시재료로 메워 놓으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오염된 내부를 깨끗이 첫날은 제거를 하고 소독을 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. 까맣게 오염이 되어 있지만 까맣다고 해서 치아를 다 삭제할 필요는 없는 거고, 이제 견고한 뭔가 intact한 본인의 치아는 최대한 유지하고 살리면서 이제 과거에 지저분한 것들을 싹 드러내는 거죠. 그리고 재신경치료를 마무리하는 거죠. 이제 마무리된 거를 보면 이 치아 뿌리 끝으로, 끝에 뿌뿌이는 뭔가 변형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게 아마 만성적으로 세균에서 자극이 되니까 아마 치근에 약간 내부가 흡수가 일어나고 있는데, 이제 그것까지도 잘 채워서 신경치료를 이렇게 잘 해 놓으면 증상이 사라지고, 환자가 느끼는 건 증상이 사라지는 거예요. 증상이 일단 없어지고, 씹을 때 아픈 증상이나 건드릴 때 아픈 증상이 없어지고 고름이 사라지는 거고, 또 한 가지 체크해야 될 거는 삼 개월, 육 개월 뒤에 뼈가 다 차 올라오는지 뼈의 변화까지 관찰을 해야 진짜 성공한 거다. 그리고 신경치료를 이렇게 잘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위쪽을 제대로 레진으로 뭔가 이렇게 실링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그래서 그 전에는 이제 피에프엠이라는, 피에프엠이라는 크라운으로 완성을 한 거고, 이 안쪽에 보면 이 부분이 메탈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르코니아가 피에프엠보다는 더 견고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르코니아 크라운으로 잘 마무리를 해준 거죠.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신경치료를 하고 신경치료했으면 안 아파야 된다고 생각들을 하시지만 실제로는 아플 수 있는 요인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 때문에 아프신 거예요. 그래서 근본적인 원인 치료를 하셔야지 항생제를 먹고 일시적으로 증상이 가라앉는다고 해서 그게 결코 해결된 건 아니다. 참다 참다 문제가 커지기 전에 오지 마시고 반드시 어, 오래된 크라운이라고 하면 뜯어볼 필요가 있는 거고, 과거에 그 당시에 그 선생님께서 열심히 치료를 해 놓으셨다고 하셔, 하시더라도 재료가 발전을 하고 할 수 있는 치료 방법들이 발전을 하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방식으로 잘 치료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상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디엠 좋아요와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